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 리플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주황색 선 뚫으면 달나라 갑니다. 진짜로 달나라에서 떡치고 있는 토끼 만나러 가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 저항 추세가 이거 하나 남았어요. 그런데 얘는 힘이 약한 추세입니다. 그리고 캔들을 우리가 자세히 보시면 아래 꼬리가 길고 윗꼬리가 짧아요. 그죠? 이거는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강하다는 걸 반증합니다. 맞잖아요. 자, 이렇게 아래 꼬리가 길면 여기에 매수 심리 들어가고 거래량 들어오고 사고 싶은 욕망과 수익들이 다 들어와 있는 겁니다. 시세를 강하게 끌어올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방향성을 미리미리 체크를 하고 나서 매매를 한다면 매매 난이도가 어떻게 된다? 훨씬 낮아진다. 어렵죠? 이런 부분들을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절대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앞으로 만들어질 불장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리플의 현재 상황을 잠깐 보시면 얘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리플 뭐 걱정된다, 어쩐다, 하락한다, 폭락 이런 사람들은 <laughs> 그냥 질투를 유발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만하는 거예요. 내 수익을 자랑하고 싶어서 안 달란 사람들이고, 자, 왜 그러냐? 트럼프의 취임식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2주 남았죠. 트럼프 취임식에서 친암호화폐 정책이 바로 발표가 날 것이다, 시행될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알아서 올려줄 거예요. 비트코인 물고 빨고 씹고 뜯고 상승시키고 알아서 다 해줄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에게 가장 많은 기부금을 낸 게 리플입니다. 그러니 트럼프가 알아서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 그냥 자동 사냥을 즐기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뭘 해야 된다? 트럼프 취임식 전까지 자동 사냥할 수 있게끔 리플 매집을 끝내면 되는 거예요. 제가 몇 개 모으라고 했죠? 1000개는 모으셔라. 나는 조금 더 여유가 있어서 욕심 부릴래. 이런 분들은 10,000개까지 모으시면 됩니다. 아니, 솔직하게 리플 1개, 10개로 100억 부자, 10억 부자가 된다는 거는 비현실적입니다. 이건 불가능해요. 대신에 여러분들 1000개는 모아라. 욕심 부려서 이미 나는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었어. 10,000개는 모아라. 이 정도는 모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리플이 뭐 중동 아프리카 지역의 블록체인 혁신을 강화할 것이다. 그리고 리플은 구글에 리플 중동만 검색을 해보셔도 스테이블 코인 출시하고 프로젝트 진행하고 금융당국의 승인을 받고 리플과 가장 밀접한 영향을 가졌던 게 중동 지역입니다. 자, 그러면 전 세계에서 영향력이 넓혀가고 있다는 뜻이죠. 지금 뭐 리플 망했다, 폭락한다, 이거 그냥 안티 새끼들 질투예요. 어차피 얘네들도 리플이 2200원, 2500원까지 내려오면 리플 살 겁니다. 그러니 리플 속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고, 뭐 리플이 간다 간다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목표 가격이겠죠. 그걸 알아야 우리가 익절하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불장이 온다는데 리플 이미 매수했고 다른 종목들 호시탐탐 노려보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불장 종목까지 제가 디테일하게 전부 다 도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서 샀다가 팔았다가 이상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저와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광고 하나만 할게요. 차트 분석은 30초 뒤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혼자서 매매를 하자니 답답하죠?
기준점이 없으니 이게 맞는 건지 고민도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이드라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보내드리고 있느냐? 이렇게 급등코인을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가이드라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보내드렸던 급등코인 맥점 가이드라인 잠깐 보시면 12월 29일 일요일날 어드벤처 골드 주말에 보내드렸고 오전 8시 31분 시간 남아있죠. 어드벤처 골드 차트를 잠깐 보시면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적중했습니다. 786 되돌림 반등, 618 되돌림 반등, 이 자리에서 잡고 손익비 좋게 매매를 마무리하자. 기준점도 확실했죠. 가이드라인 확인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12월 30일 월요일에는 두 개를 드렸어요. 헌트랑 스타게이트 파이낸스, 이렇게 십자 캔들 컨펌이다, 뭐 order block이다. 자, 이 구간에서 지지 저항까지 겹쳐지는 구간이다. 정확하게 찍고 갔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저처럼 분석해서 뭐 on-chain 데이터 보면서 매매해라, 그게 아니에요. 제가 잡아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먼저 보고 나서 여유가 되는 상황에서 차트 공부를 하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급등코인은 하루에 한 번, 많으면 4번까지 보내드리고 있어요. 시장 상황 좋으면 쭉쭉쭉쭉 보내드리고 안 좋으면 당연히 안 보내드립니다. 제가 이거 안 준다고 해서 삐지지 좀 마세요. 아니 줄 게 없으니까 이거 안 주는 거고 30일 날 두 개 드려서 두 개 다 먹었죠. 그죠? 그러니 뭐 이거 없으면 없는 대로 이유가 있다. 있으면 있는 대로 수익을 가져가면 된다. 그러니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이렇게 차트 공부까지 하시면서 여러분들 정말 필요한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급등코인 신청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문자 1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빠르게 수익이 가능한 급등코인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리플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일목구름 양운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자, 이렇게 일목구름이 두껍다라는 뜻은 강하다는 거예요. 흔히 양운은 지지를 나타내고 음운은 저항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선 저항의 힘이 강하다, 지지의 힘이 강하다, 지지의 힘이 강하다. 이 라인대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도 조정에 대한 범위는 제가 2200원이 마지노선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반등이 나왔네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아니라 횡보하고 있다. 즉 매물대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훨씬 더 현명하다. 이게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매집이 일어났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이 매물대의 저점과 고점, 이 구간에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서 되돌림의 지지와 저항을 체크한 뒤에 타점을 좁히면 된다. 어? 근데 이 계엄령 저점으로 연결하면 안 되나요? 얘는 꼬리가 너무 길어요. 길어도 적당히 길어야지 너무 길잖아요. 자, 이 뜻은 신뢰도가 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보나치 되돌림을 제가 말씀드렸던 저점과 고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연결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피보나치 되돌림의 기준선이 이 이후부터 캔들이 새롭게 만들어진 거죠. 보시면 정직합니다. 꽤나 신뢰도가 높아요. 정확하다는 뜻이죠. 786 되돌림, 그리고 반등 나왔죠. 두 번 나왔네요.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더블 그런데 밑에 있죠? Bottom, double bottom, 쌍바닥이라고 부르죠. 반등에 대한 기준과 조건이 만들어졌고, 자세히 보시면 618 되돌림 지지저항, 0.5 되돌림 지지저항, 382 되돌림 지지저항이 하나하나 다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 어떻게 매매하면 되겠어요? 되돌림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자. 뭐 이상한 거 보지 말고 되돌림을 기준으로 매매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382 되돌림에서 가장 가깝죠? 이격이 좁혀져 있죠? 손익비 좋겠죠? 그러면 382 되돌림을 기준으로 매수 범위와 손절 라인 기준을 잡으면 된다. 자, 리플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3,500원에서 3,560원 여기서 잡고 3,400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4% 손절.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타점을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목표 가격 어떻게 하라고 했죠? 3% 고정 익절하셔라. 이거는 영상 보시는 분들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교육방에서 타점 확인하신 분들은 제가 매매 신호 따로 잡아드리고 있죠. 매미가 아니라 매매. 이런 분들은 매매 신호 교육방에서 3% 익절 자율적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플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얘가 지금 382 되돌림에서 반등이 나왔으니, 복마감이 나왔으니 이거는 지지받았다. 매수해보셔라. 영상이 남아있죠. 못 보신 분들 계시죠? 영상을 잠깐 보시면 나는 리플 안 떨어질 것 같아. 그냥 여기서 382 되돌림 지켜주고 3,500원에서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이런 분들은 지금 여기서 매수해도 돼요. 대신에 3,320원 이탈 손절, 이것만 꼭 지켜주셔라. 이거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하루 만에 보니까 어때요? 분석이 정확했죠? 이러니까 제가 딴짓하지 말고 여러분들 영상만 집중을 하셔라. 왜냐하면 이제 먹을 거 진짜 많아요. 불장 시작입니다. 종목별로 제가 타점을 다 잡아드릴 테니까 혼자서 급하게 좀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불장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교육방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잠깐 보시면 12월 한 달 동안 179%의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비중도 나와 있어요. 5%, 10%, 가장 많이 들어갔던 비중이 25%, 결국에는 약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죠. 안전한 매매를 한 결과이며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소부 프로젝트, 이게 뭐냐? 소액으로 부자 되기, 이것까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 뭐 10만원, 20만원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어요. 소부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는 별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시장 경험을 쌓으려면 내 돈으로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1,000만원, 2천만원 대출 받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1,000원, 10,000원 이걸로 매매를 해봐야 늘지가 않습니다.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수익에 대한 동기부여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금액, 그게 얼마다? 10만원, 20만원이다. 이걸로 여러분들 매매를 처음으로 시작을 하셔라. 그리고 선물 프로젝트까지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직접 만든 지표와 차트 교육까지 정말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이에요. 수익 안 나오면 여러분들 나가시죠? 그거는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라. 그거는 3일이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교육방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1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코인왕 필수 구독을 확인하셨는지 확인을 한 뒤에 교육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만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이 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